구실이야기 백십구 회인데요. 수험생 유예 시절 시험 십 일 남겨두고 쓴 일기를 컴퓨터 뒤지다 찾았는데 괜히 그때 생각에 뭉클해져서 그맘때쯤엔 어떤 상태였는지 그런 감정을 고스란히 말로 읽어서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컨텐츠로 만들게 됐습니다. 십 일이 남았다. 글 몇 개 쓰니까 유예기간이 훌쩍 지나가 버린다. 일. 누구에게나 이십사 시간이 주어진다. 수천 명의 수험생은 각자 다른 방식으로 이 시간을 보내고 있다. 아침 일곱 시 사십 분부터 새벽 두 시까지. 합격하기 위해 막판 쏟아붓는 시간은 하루에 열여덟 시간, 칠십오 퍼센트. 물론 식사, 이십 분간 낮잠, 샤워 등 부수적인 시간이 포함됐지만 학원이나 학교 고시반에서 생활할 때에 비하면 오고 가는 시간도 없고 식사를 위한 이동 시간도 없고 화장실 가면서 복도에서 수다 떠는 시간 전부 사라진 걸 생각하면 요즘엔 주어진 열여덟 시간의 상당 부분을 쓰고 있는 건 사실이다. 이. 수천 명에 이르는 시험 볼 사람들. 두뇌가 탁월하다면 사법고시, 행정고시 등 어렵다는 시험을 봤을 테고 숫자에 꽤 명석한 상경계 학생이라면 다른 시험, 다른 준비를 했을 것이니 결국 여기 있는 사람들은 수석 합격이 예견되어 있는 몇 명 빼고는 다 비슷한 두뇌와 실력을 보유했을 것이다. 내가 출제 교수라 해도 오천 명의 세법학 답안지를 채점하면 사천 명 이상은 같은 문장, 같은 단어를 써서 해답을 제시했을 것으로 알고 있다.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남들과 달라질 수 있을까? 삼. 비슷한 실력을 가진 사람들. 그중 합격자는 육백오십 명. 내가 쏟아내고 있는 시간은 열여덟 시간. 바닥난 체력과 그나마 버티는 정신력, 꽤 닳고 닳은 건강으로 내 수준에서 최대의 효과를 내고 있다고 생각해 볼 때 수험생들 사이에서 난 어디쯤 와 있을까? 모두가 같은 시간을 보내는데 머리 좋은 사람 제외하면 하루에 여덟 시간씩 자거나 하루에 열 시간 남짓 앉아있거나 이제서야 세무회계를 세네 번 본 사람들보다는 내가 좀 앞에 있어야 할 텐데 육백오십일 번째 있는 건 아닐까? 아니면 그보다 더 밑에? 사. 실패는 경험이 됨과 동시에 버릇이 된다. 어려서부터 알게 된 말, 뿌린 만큼 거둔다는 결과적으로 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데 도움이 되지 못했다. 씨앗을 뿌리는 것만큼 거둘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러한 씨앗을 어디에 뿌렸냐 하는 것이 수확의 성패에 달려있다는 것을 스물여덟 살 이후에나 알게 됐을 때 지난 이십 년 이상 마음속 품었던 생각에 대한 배신감은 뭐라 말할 수 없었다. 비옥한 토지인 줄 알고 씨앗을 뿌려놓았더니 흙으로 뒤덮였던 시멘트 바닥 아니던가. 죽도록 열심히 하는 것은 소용없다. 잘해야 한다. 라는 말만 누가 일찍 가르쳐줬어도.
그제서야 좋은 흙바닥을 찾아다니는 연습을 했고 앉아만 있으면 내게 보상해주는 게 아니란 사실을 깨닫고는 앉아 있으면서 잘 하는 방법도 알게 되고 더 이상 동일한 사유로 이미 버릇이 되어버린 실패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는 상태에 이르렀는데 문제는 객관적으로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모르겠다는 점이다. 비슷한 사람들 속에서 내가 좀 더 열심히 해야겠지 라는 생각이지만 사실상 내가 여태껏 열심히 한 게 아니었다면 어쩌지? 결과가 나쁘면 어쩌지라는 좀 더 포괄적인 걱정보다는 불합격이라는 구체적인 현실이 두려운 것이다. 살면서 이렇게 두려워 본 적이 없다. 군대는 이십삼 개월 뒤에 끝이 있고 수술은 내 의지와 상관없이 눈만 감았다 뜨면 몇 시간이고 지나서 마취가 풀림과 동시에 통증이 시작될 것이 예상된다. 하지만 한국 사회를 살아가는 서른의 나이에 이렇게 결과를 알 수 없는 게임을 하면서 합격, 불합격으로 구분되는 결과가 낳을 개인적인 파장을 무서워하지 않을 수 없다. 당장 지금부터 다음 주 토요일 일 교시 직전까지 내 손에 얹혀있는 글자와 숫자에서 열여섯 문제 전부 다 나올 텐데 왜 이렇게 극도로 두려울까? 그 어떠한 말과 표현으로도 위로를 이끌어내지 못한다. 평온을 찾을 수 없는 것이다. 길고 긴 유예 생활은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달린 보람 있는 길이었던 건 사실이다. 바로 지금 나는 어디쯤 와 있을까? 오. 유예기간 마지막 일기.